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회사는 현대무벡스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내용은 현대무벡스의 사업 내용이 아닌 상장 일정, 그리고 상장됐을 경우 HMM에 미치는 효과를 파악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상장은 작년에 시도한 것에 이어 두 번째 상장입니다. 현대무벡스는 2019년 8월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했으나 3개월째 심사 결과를 받지 못했고 결국 상장은 무산됐습니다. 당시 거래소 관계자는 예비심사 과정에서 실적, 경영 투명성 등 이슈 문제가 있을 경우 발행사가 보완할 수 있는 기간을 넉넉히 주고 있다고 말하며 상장에 대한 일말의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결국 무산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현대무벡스는 다시 상장을 도전합니다. 지난해의 상장 실패 때문인지는 몰라도 올해 현대무벡스는 스팩 합병을 선택했습니다. 현재 회사는 NH스팩 14호와의 결합을 통해 합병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스팩 주식이란 합병 대상 기업을 찾아 기업을 인수합병해 결국 우회 상장을 도와주는 회사를 뜻합니다. 나쁘게 말하면 유령회사인데 상장돼 있는 종목이고 좋게 말하면 대기업과 함께 상장될 회사죠. 현대무벡스가 스팩 합병을 통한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는 이유로는 첫째, 스팩 합병은 별도의 공모 절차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공모가 산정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수익과 자산을 기반으로 합병 비율을 산정하는 만큼 시장 상황이나 투심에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즉 시장 평가를 거치지 않고 자금 조달 규모를 확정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현대그룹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증권시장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상장 절차가 더 지연될 가능성을 막기 위해 스팩 합병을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현대그룹은 간소한 절차를 통해 효율적으로 시장에 입성할 계획입니다. 합병 결정이 이뤄지는 주주총회일은 올해 12월 12일이며 스팩과 현대무벡스의 합병기일은 2021년 1월 15일입니다. 그리고 스팩 합병 절차가 일정대로 진행된다면 2021년 1월 29일부터 코스닥에서 주식거래가 이뤄집니다. 그렇다면 이제 현대무벡스 상장 시 HMM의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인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현대무벡스가 상장된다면 시총은 2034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HMM이 보유하고 있는 현대무벡스 주식은 276만 3,998주로 18.16%에 달합니다. 2034억 원의 18%는 366억 원입니다. 9월 6일 기준 HMM의 시가총액은 2조 780억 원입니다. 현재 추세대로 주가가 상승한다면 앞으로 시가총액 3조도 가능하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 366억 원이 추가로 확보된다고 해도 시장에 끼치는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만 현대무벡스의 상장 뉴스는 HMM 주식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12월, 1월, 2월은 휴일도 많고 특별한 해운업 이벤트가 거의 없습니다. 물동량 호황 시기도 아니고요. 게다가 24,000 TEU급 컨테이너선도 이번 9월을 마지막으로 전량 투입되고 미주 노선에 투입될 16,000 TEU급 컨테이너선도 2021년 4월부터 인도가 시작되기 때문에 조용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현대무벡스 상장과 이에 따른 HMM의 자금 확보 측면을 부각시키는 기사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HMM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현대무벡스 효과를 좀 더 상세하게 파악하기 위해 올해 상장 효과를 톡톡히 본 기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모든 분이 아실 디피씨입니다. 디피씨는 BTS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지분 12%를 보유 중입니다. 빅히트의 예상 기업 가치는 5조로 추정되는데 그렇다면 디피씨는 5조의 12%인 6천억 원의 자금력이 확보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디피씨와 빅히트의 관계성이 언론에서 집중적으로 부각된 것은 디피씨가 주당 8천원 정도 했을 때입니다. 당시 시총은 3,300억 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빅히트가 상장한 후 디피씨의 최종 시가총액은 3,300억 원에 6천억을 더한 9,300억 원이 됩니다. 그렇다면 주당 금액으로는 22,500억 원이 상장 후 가치가 모두 반영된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스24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스24는 카카오뱅크 지분 2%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상장 시 기업 가치가 8조 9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 금액에 2%를 곱하면 1,780억 원이 되네요. 카카오뱅크 상장 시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한창 뉴스가 나올 때 예스24가 주당 5천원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시총을 환산해보면 860억 원입니다. 이 860억 원에 카카오뱅크 주식 금액 1,780억 원을 더하면 2,640억 원입니다. 카카오뱅크가 상장된다면 예스24의 적정 가격은 주당 15,350원 정도가 도출됩니다. 우리가 도출한 값과 현재 예스24와 디피씨의 주가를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주가가 수렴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회사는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은 빅히트 지분 25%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약 1조 2,500억 원 정도인데요. 하지만 모두가 아시다시피 넷마블 주가는 정말 폭등하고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19 사태에도 주가는 조용했고 1년 동안 주가는 정말 별일 없었습니다. 계속 10만원 언저리에서 형성됐었죠. 그런데 디피씨가 빅히트 호재로 계속 상승하자 넷마블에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물론 넷마블은 코로나19 효과로 영업이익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최고의 게임업체입니다. 다만 빅히트 상장 기사가 연달 쏟아지자 넷마블은 7월 10만원대에서 현재 20만원대로 두 달 만에 두 배가 됐습니다.
7월 초 시총은 8조 5천억 원 정도였습니다. 대부분 이성적인 투자자들도 빅히트가 상장해봤자 1조 2,500억 원의 가치니깐 주가가 아무리 상승해도 기존 10만원에서 11에서 12만원 정도까지만 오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행보는 7월 한 달 동안 이어졌습니다. 당시만 해도 12만원이 적정가고 올라도 13만원이다라는 인식이 팽배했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예상을 깨고 넷마블은 뛰기 시작했고 벌써 20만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사실 상장을 통해 유입되는 자금의 규모는 누구든지 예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주가가 얼마를 형성할 것인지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평균치의 합리적인 정보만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무벡스가 HMM의 주가 상승의 시발탄이 될지, 그렇지 않으면 조용히 소리 없이 지나갈지 앞으로가 기대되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대무벡스 상장 일정은 12월에서 1월 사이에 결정됩니다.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